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저희 소라게 마을 친구들 23마리를 들어온 순서대로 소개를 해볼게요. 소라게 마을 첫 입주 소라게입니다.
저희는 입문을 러그 소라게로 했어요.
포는 어떤 친구죠?
포는 저희 마을 마스코트예요.
상의는요?
쉘 욕심이 많은 친구예요. 쉘을 자주 바꿔요.
두 번째 입주 소라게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소라게 박람회에서 데려왔어요.
호동이는 어떤 친구죠?
호동이는 가장 크지만 착한 친구예요.
버즈는요?
버즈는 겁쟁이에요. 그래서 버즈예요.
로치는요?
로치는 저희 집에 하나뿐인 핑크 인도 소라게고 마을 대장이에요.
세 번째 입주 소라게들입니다.
슈도러그가 들어왔다고 해서 데려올 때 바이오도 하나 데려왔어요.
피치는 어떤 친구예요?
피치는 저희 첫 바이오 소라게고 잘 먹고 잘 노는 친구예요.
티모는요?
작은 친구들 중에선 가장 큰 돌격 대장이에요.
핑핑이는요?
저희 첫 슈도러그 소라게이고 소라게 마을에서 가장 작은 귀요미예요.
새싹이는요?
새싹이는 소라게 마을에서 가장 부지런한 친구예요.
네 번째 입주 소라게들입니다.
첫 딸기소라게 입문하면서 같이 온 친구들이에요.
라훈이는 러그인데 색이 독특하네요.
라운이는 레어급 발색인 붉은 러그예요.
하트는요?
하트는 평범한 딸기 소라게의 활동력 대장이에요.
가아라는요?
가하라는 인도에서 찾기 힘든 작은 인도예요.
수박이는요?
독고다이 혼자 노는 친구예요.
다섯 번째 입주 소라게들입니다.
이 친구들은 업체에 직접 방문해서 데려온 친구들이에요.
호랭이는요?
호랭이는 업체에서 공짜로 준 슈도러그예요.
애플이는요?
피치 혼자 바이오여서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데려왔는데 애교가 많아요.
로즈는 업체에서 제가 직접 고른 먹방요정 귀요미입니다. 여섯 번째 입주 소라게입니다.
우연히 구한 첫 캐비 소라게예요.
앨리스는 어떤 친구죠?
먹방대장에 과일을 정말 좋아해요.
일곱 번째 입주 소라게들입니다.
너무 구하고 싶었던 흑딸기와 작은 캐비와 바이오 하나를 구했어요.
퓨마는 어떤 친구죠?
갈색 깡패에 물을 가장 좋아하는 잠수대장이에요.
카밀은요?
얼굴 한번 보기 힘든 전설의 포켓몬 같은 친구예요. 만날 수가 없거든요.
도치는요?
바이오인데 활동성이 너무 없는 막내 바이오예요.
여덟 번째 입주 소라게예요.
네이버 카페에서 주인에게 버림받은 소라게를 받아와서 키운 소라게예요.
먼지는 어떤 친구예요?
매번 불쌍한 척 하고 뒤에서 할 거 다 하는 눈치 빠른 친구예요.
마지막 입주 소라게들 바다랑 네로네요.
이 친구들은 소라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강력한 인도 소라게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데려온 친구들이에요.
바다는 어떤 친구인가요?
로치와 라이벌이고 영원한 2인자예요.
네로는요?
소라게인데 양보를 잘하는 순둥이에요.
이렇게 소라게 마을 친구들을 다 소개해봤어요. 그럼 스토리가 살아있는 소라게 마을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무탈!